불교의 역사 속에는 수많은 법문과 설법이 전해집니다. 그러나 그 모든 말씀 가운데 가장 깊은 울림을 남긴 장면이 있습니다. 바로 말이 아닌 미소로 전해진 가르침, 염화미소입니다. 어느 날 부처님은 많은 제자들이 모인 법회에서 한 송이 연꽃을 들어 보이셨습니다. 아무 말씀도 하지 않고 그저 꽃을 드셨을 뿐입니다. 제자들은 당황했고 그 뜻을 알지 못했습니다. 그때 단 한 사람, 마하가섭존자가 빙그레 미소를 지었습니다. 그 미소는 단순한 웃음이 아니라 부처님의 뜻을 이해했음을 드러내는 깊은 응답이었습니다. 그 순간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나는 정법안장과 열반묘심을 가섭에게 전하노라. 이것이 바로 이심전심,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해진 최초의 법맥으로 훗날 선종이 강조한 불립문자의 시작이 되었습니다. 말로 다 전할 수 없는 진리를 부처님은 꽃 한 송이와 미소로 전하신 것입니다. 왜 연꽃이었을까요? 연꽃은 진흙 속에서 자라지만 더럽혀지지 않고 청정한 꽃을 피웁니다. 부처님은 그 꽃 안에 진리 전체를 담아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. 그러나 대부분은 보지 못했고 오직 마하가섭만이 그 뜻을 알아 미소로 응답했습니다. 이 일화는 우리에게 깨달음이 거창한 순간이 아니라는 것을 말해줍니다. 꽃이 피는 모습, 바람소리, 누군가의 미소 하나에도 깨달음은 깃듭니다. 중요한 것은 그것을 알아차릴 수 있는 준비된 마음입니다. 부처님은 미소만으로도 제자를 깨우치셨습니다. 그 한순간은 수천 권의 경전보다 깊은 울림으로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. 말보다 강한 미소, 글보다 깊은 고요. 그것이 염화미소입니다.